대부분의 이석증은 1분 이내에 나타나는 뭐 몇 초 아니면 몇십 초간 나타나는 회전성 어지럼증이지만 몇 번 병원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석증 굉장히 많고 늘어나고 있는 질환인데요. 이석증이에요. 그래서 이석과 관련된 문제라는 거고, 이석이라는 게 우리 귀 안에 반고리관이라는 데에 있는 그 작은 돌, 이석, 돌이죠. 근데 뭐 이렇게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전자현미경으로 봐야 될 정도의 돌인데, 그게 이제 정상적으로는 안에 막 같은 데 안쪽에 이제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떨어지면서 반고리관 안에서 이렇게 굴러다니게 되면 안 돼요. 굴러다니면서 그 위치에 따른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게 이석증이고요. 그러니까 이석증의 원인은 이석이 떨어져서 있지 않아야 될 위치에 있으면서 그 위치에 따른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게 원인이 되는 거고요. 증상은 짧아요, 일단은. 그리고 증상은 뭐 1분 이내 아닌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석증은 1분 이내에 나타나는 뭐 몇 초 아니면 몇십 초간 나타나는 회전성 어지럼증, 빙글빙글, 뭐 빙글빙글 눈앞에 왔다 갔다 두 개긴 하지만 어쨌든 빙글빙글 도는 어지럼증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그게 특정 자세, 뭐 고개를 숙였을 때 나타나기도 하고, 보통은 누워서 아침에 일어나서 뭐 눈을 떠서 고개를 시계 보려고 고개를 돌렸더니 뭐 눈앞이 빙글빙글 돌았다. 그래서 어느 한쪽만 나타나기도 하고, 이석증의 종류에 따라서는 오른쪽으로도 어지럽고 왼쪽으로도 어지러운데 어느 한쪽이 더 어지러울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한쪽으로 돌렸을 때만 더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그런 다양한 증상을 유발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런 증상이 이석증이고요. 본인이 그러니까 병원에 오기 전에 이석증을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것들이죠. 어지러운데 어지러움의 종류가 갑작스럽게 난데없이 나타났고 특정 자세에서 유발이 되는데 오래 가진 않고, 보통은 뭐 걸어 다닐 때 이럴 때는 별 문제 없거든요. 걸어 다닐 때는 괜찮고 앉아서 모니터 보면서 작업하고 이럴 때는 괜찮은데 고개를 갑자기 돌리거나 뭐 들거나 낮추거나 아니면 누워서 고개를 돌리거나 하면 어지럽다. 그러면 아, 이석증인가? 라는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진단은 이제 검사를 해봐야 돼요. 저희가 이제 뭐 보통 안경을 쓰고 하는 프렌첼 안경이라든지 아니면은 비디오 고글 이런 걸 쓰고, 안진 검사, 눈의 움직임을 보는 건데 그냥 보는 건 아니고 특정 자세를 유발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을 때, 도리도리 했을 때 그 이석증이 유발되는 각각의 자세들이 있거든요. 갑자기 확 눕거나 아니면 누워서 고개를 어느 한쪽으로 돌리거나 이런 검사들이 있는데, 뭐 이제 그 평형 검사라고 부르죠, 보통은. 그래서 이제 평형 검사를 해서 이석증의 특징적인 특정 자세에서 이석증의 특정적인 안진, 눈의 움직임, 눈동자의 움직임이 나타나면 진단을 할 수 있고요.
치료는 원인이 되는 돌을 어떻게 빠졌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반고리관이 세 개가 있거든요. 앞에, 옆에, 뒤에. 그럼 각각의 반고리관이 다 빠질 수 있고, 제일 흔하게는 뒤에 있는 반고리관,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반고리관, 앞에 있는 반고리관에서 빠지는 경우는 뭐 5% 미만이긴 한데, 각각의 반고리관에서 빠진 돌에 따라 각각의 돌을 원래 위치로 넣는 치료가 다 다르거든요, 좀. 그래서 그 치료법을 시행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보통은 2번, 뭐 내지 3번, 뭐 좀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정도 치료를 하면 좋아지는데, 이게 하루에 여러 번 한다고 더 많이 좋아지지는 일반적으로 않기 때문에 조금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뭐 한 번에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몇 번 병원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치료를 하게 되고요. 약은 저희가 먹는 약을 먹는다고 이석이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한 번에 다 좋아지지 않았을 때, 혹은 뭐 상비약 개념으로 해서 이제 너무 어지러울 때, 이제 보통은 어지럼증을 좀 자체를 멀미약이거든요. 그게 멀미약이랑 같은 건데, 어지럼증 자체를 좀 경감시키는 약을 씀으로써 이제 급성 증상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을 같이 처방을 해드리기도 하지만, 뭐 약을 꼭 먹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특히나 그걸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건 뭐 졸리기도 하고 멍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별로 권장되는 거는 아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가 치료를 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궁금증을 많이 가지시는데, 가능은 해요. 정확하게 내가 이 병에 대해서 알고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고 그거를 딱 그거에 맞게, 오른쪽이면 오른쪽인데 오른쪽에 뒤에 있는 반고리관의 이석증이다 라고 생각하고, 내가 거기에 대한 그 자세를 유발했을 때 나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맞는 치료를 한다 라고 하면 가능은 한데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석증 환자이긴 한데, 사실 제가 그러면은 집에서 이제 어지러워서 처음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이건가 보다 하고 돌아가고 하려고 그랬더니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도 출근해서 저희 쓰고 검사하고 정확하게 보고 그 치료를 했기 때문에, 뭐 저한테도 그렇게 쉽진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거를 정확하게 자가치료를 하는 경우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